뭐예요? 저희 여기 왜 불렀어요?
여기서?
그거랑 아니 그거랑 이거랑 무슨 상관이에요 지금?
여기서?
여기 왜 불러? 광고주형 어디 있어요? 광고주형 지금 여기 보이지도 않는구만. 처리해 가서.
확 그냥 막 그냥 사정없이 더듬어 보려니까.
<laughs> 더듬어? 아, 알았어요. 자, 그러면 저희 일단 어디로 가면 돼요?
무성.
그래, <laughs> 형 먼저 들어가.
형 먼저 들어가.
아, 야, 밀지 마!
일단 들어왔다 나와봐.
밀지 마! 밀지 마!
아, 들어왔다 나와보라고.
먼저 가라고.
아, 밀지 마! 다시.
뭔 일 있을지 알아.
아, 같이 가.
야, 그, 알았어, 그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로 먼저 들어가.
뭐, 뭔 일? 그럼 뭔 일 있으면 가위바위보?
가, 가위바위보.
형, 너다, 너다, 너.
아, 잠깐. 아,
자, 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아, 먼저 가, 빨리. 막내 막내답게 가자.
뭐 없지?
아, 빨리, 빨리 가. 그래, 그런 거 좋아. 그런 거 좋아.
아니, 잠깐만. 내, 내가 알던 꿈과 희망이 있는 곳이 아닌데?
하하. 와, 뭐야?
그러니까 빨리 와.
형, 근데 불안해.
아, 야, 야, 설마 뭔 일 있겠냐?
아이, 뭘 불안해.
어?
아, 뭐, 뭐.
발소리 좀 내지 마.
아, 그거 뭐, 뭐.
아이, 조용히 좀 해봐. 소리 안 들려.
알았어, 알았어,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뭐, 마, 마네킹이야.
사람 아니야?
만, 사람이 아니지. 누가 서 있어, 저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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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확인, 확인해, 확인해봐.
확인, 확인해봐.
아, 좀 조용히 해봐요.
아, 화, 확인해봐.
아, 안녕하세요.
아, 쫄받아. 마, 만져봐.
안녕하세요. 마네킹이야.
마네킹, 마, 확실해?
마네킹이야?
마네킹이야.
아,
마네킹이야.
잘생겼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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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뭐야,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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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왔어, 왔어, 왔어.
왜 그냥 가, 이
아, 타이밍 끝났어.
어.
자식아!
아니, 난 형이니까 먼저 가지.
형이니까 먼저 가, 그럼 먼저 가, 가.
아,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아, 이거 왜 부른 거예요, 이런 거를?
그러니까 왜 불었냐고요?
짜증나 죽겠어.
와, 진짜.
아, 어, 어, 어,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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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득템, 야, 득템, 득템.
어, 어, 어렵다,
야, 자, 자, 자,
야, 내가 할래.
어렵다. 그래.
잘 나와, 잘 나와.
아, 그만해.
잘 나와, 잘 나와.
자, 아, 아, 눈부셔.
친 우리를 배신하지 않는다.
그렇다.
그렇지.
가자. 그럼 가보자.
<laughs> 빛의 가호가 우리를 따른다.
야, 이거 배터리 아껴, 배터리 아껴.
아니, 아껴, 배터리 아끼라고.
꺼놔, 꺼놔. 꺼놔.
배터리 아끼는 게 나은가?
어.
아르타큐.
알았다. 아, 안 보인다.
건물, 건물 있어, 건물, 건물. 조심해, 조심해.
어, 나 유리 못 봤어.
또 튀어나와 설마? 또 튀어나와 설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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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아! 왜 가까이 비추냐고!
아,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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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왜 가까이 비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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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그러니까 후레쉬를 왜 끄라고 하냐고. 좋아, 가자.
아니 어디가? 여기가 여기 여기 맞아?
뭐야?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야, 출동 머동몬 노래정했다.
뭐야, 여기 들, 들어가?
아, 아, 뭘 들어가, 형부터
어, 여기 방 들어가야지.
형!
아, 야, 나 손, 나 손만 잡아줘.
가시죠. 나, 나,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형, 잘 비춰, 잘 비춰. 앞에 잘 비춰, 잘 비춰.
나, 손, 나 손만 잡아주면 안 돼?
아, 어, 저, 저
뭐
나 손 잡고 있어.
손만 잡고
없지, 뭐 없지.
어, 알았어.
잘게, 알았어.
뭐 없지, 없어, 없어.
어우, 저 깜짝.
아! 아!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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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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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
아,
아, 왜?
아, 같이 좀 가, 같이
뭐야, 뭐냐, 뭐, 뭐에
뭐, 뭐야?
좀. 아, 뭐게 나야.
놀랬어, 뭐해? 아, 뭔데 놀라,
아,
아, 진짜.
맨날 보는 거. 아,
아, 형.
아, 갑자기 거울 갑자기 나오는 걸 어떡하냐고.
아, 자, 아, 그런 걸로 노래.
자기 얼굴.
아, 그런 걸로 노래.
거울 봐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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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레쉬 어딨어, 후레쉬.
아니, 그렇지, 저기.
뭐야, 왜 던졌어?
아니, 부서졌잖아.
부서, 부서졌잖아, 이거 뭐야?
못해, 못한다고.
있어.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아, 이거 어떡해.
곧.
어, 어, 여기, 여기 맞네.
야, 여긴가 본데? 여기 맞네. 야, 머독 출동.
여, 왜 나야 또?
아, 네가 여기 막내잖아. 빨리 출동.
아씨, 드디어 여기야.
어, 오케이.
이거 다 켜져 있어.
어, 돼 있어, 접속 뭐가?
어, 게임 접수돼 있다.
내 아이템 맞았어?
아, 뭐야, 아, 아, 뭐야, 아, 안 먹었어 방금. 아,
오케이, 일 점, 일 점. 야, 이거 이벤트 뜬다.
인정? 오케이. 야, 방. 야, 게임이나 해. 빨리 들어와.
아, 그래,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어. 야, 여기 방, 방 만들어서 빨리 들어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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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얘, 얘만 들어오면 돼, 지금.
오케이, 오케이. 자, 들, 들, 들었어, 들었어.
이게 우리, 야, 레디. 우리,
야, ready, ready.
Ready, ready, ready.
우리 팀으로 와, 우리 팀으로 와.
야, 시작한다.
오케이.
간다.
하나, 둘, 셋, go!
오늘 어, 정말 무섭고 정말 힘들었는데 그래도 마지막에 게임 같이 하니까 뭐 재밌었어요.
근데 이거 테일즈런너 이거 청소년 게임 아닙니까?
어, 그러게.
이거 그렇게 무섭게 하면 애들이 어떻게 해, 이걸.
그, 그니까.
야, 오싹오싹 테런랜드 그거 알아서 거기서 재밌게 잘 만들겠지. 그리고 오늘 솔직히 별로 무섭지도 않더만.
에이, 어, 뭐야? 어, 뭐야?
아, 뭐야?
아, 그만 좀 하자.
아, 진짜 너 그만 좀 해라!